2022년 고1 모의고사 6월 21번 Put the glass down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 자, 우리 내신 공부니까 일단 이런 이제 의미를 묻는 문제 있잖아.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뭐로 변형이 잘 나오냐 하면 사실 빈칸 문제로 굉장히 잘 나와. 빈칸 문제 아니면 어휘 문제로 굉장히 잘 나오는데 왜냐하면 이게 이런 유형이 연결성을 묻는 거거든. 이 단락 안에서 연결성을 묻는 문제야. 그래서 이 단락도 만일 추천을 한다면 빈칸 문제 괜찮다. 빈칸 문제라고 하면 선생님이 하늘색으로 형광펜을 친 부분과 그 다음에 핑크색으로 형광펜을 친 부분인데, 자, 이 색깔은 왜 그러냐 하면 이 하늘색 이 박스 부분 있지. 이게 이제 배경 설정이야. 자, 너희들이 단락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런 습관을 들여야 돼. 첫 번째 문장 시작할 때 지금 이 단락이 배경으로서 시작하는가 아니면 바로 주제를 던지고 시작하는가, 거기에 이제 민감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배경을 던진다는 거는 왜 배경을 던지니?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이제 끄집어내기 위해서 이제 준비 썰을 풀어놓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단락은 사실 배경에서 나름대로의 주제를 은근슬쩍 던지고 있어. 바로 유리컵에 든 물 한 잔을 통해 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진짜 주제, 핑크색 부분이 이제 진짜 주제인데 그 유리잔이 의미하는 게 뭐였다? 바로 이제 너의 삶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다 하면서 진짜 주제를 펼치고 있는 그런 전체적인 단락 구조라는 거 너희가 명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먼저 한번 쭉 살펴보고, 그리고 어법 같은 경우는 아주 추천하는 그런 단락은 아닌데 그래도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이제 어법 문제도 종종 나오거든. 그래서 어법은 제일 마지막에 끝나고 나서 한꺼번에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갈게. A psychology professor, 한 심리학 교수가 유리컵에 든 물 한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자, 뭐 하는 동안? Stress Management Principles, 스트레스 관리 원칙을 가르치는 동안 그녀의 학생들에게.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어떤 원칙들을 가르치면서 이제 그걸 설명하려고 물이 든 유리컵 한 잔을 들어 올린 거지. 그리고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How heavy is this glass of water? 해놓고 명사 뒤에 명명동이니까 관계대명사절. 빠져있는 자리는 holding 뒤가 되겠지. 그래서 이 물 한 잔이, 유리컵에 든 물 한 잔이 얼마나 무겁나요? 그러니까 어떤 물 한 잔, 내가 들고 있는 이 유리컵 물 한 잔이 얼마나 무겁나요? 자, 그랬더니 학생들은 shouted various answers, 아주 다양한 답변들을 외쳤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 교수가 대답했습니다. 자, the absolute weight of this glass. 이 유리잔의 절대적인 무게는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matter 자동사지. 자, 중요하다는 뜻이다. 그래서 이 유리컵의 절대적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 그럼 뭐가 중요하느냐? It depends on. 그것은 달려 있습니다. 어디에?
How long I hold it. 내가 얼마나 그것을 오래 들고 있는가에 달려있다는 거야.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배경에 있어서의 핵심적인 내용이야. 그러니까 이 유리컵이 얼마나 무겁냐고 질문을 던졌는데 이 교수가 했던 말이 뭐지? 아, 이 유리컵의 어떤 절대적인 무게, 예를 들어서 뭐 500g이다 이러면 이 500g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럼 뭐가 중요하지? 그 유리컵을 얼마나 내가 오래 붙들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이 얘기야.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지? 스트레스 관리 원칙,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루는데 이걸 설명하면서 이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러면서 if I hold it, 만약 내가 그것을 잠시 동안 들고 있다면 it's quite light. 그것은 꽤 가볍습니다. 자, light는 형용사지, 가벼운. 그러나 if I hold it, 만약 내가 그것을 for a day straight, 하루 종도록 그것을 들고 있으면 당연히 그것은 어떻게 하겠어? 그것은 심각한 고통을 야기시킬 것입니다. 나의 팔에. 해놓고 이거는 콤마 ing니까 뭐지? 바로 분사 구문이지. 분사 구문. 부사절을 압축시킨 거다. 이렇게 문장 뒤에 콤마 ing가 올 때는 보통 이제 while절이 압축됐다고 보면 돼. 아니면 뭐 and 주어 동사가 압축됐다고 보는데 그냥 해석은 뭐뭐 하면서 하면 돼. 뭐 하면서? 그런데 이 분사구문 절이 이제 오형식이 돼 있지. 내가 to drop the glass, 그 유리잔을 바닥에 떨어뜨리게 만들면서 그러니까 그것이 너무 심한 고통을 줄 거라는 거야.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결국 그 유리잔을 바닥에 떨어뜨리게 만든다는 거지. 그런데 in each case, 각 경우에 있어서 그 유리잔의 무게는 어땠니? 달랐니? 아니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절대적이지. 바로 the same, 똑같다는 거야. 하지만 요것도 이제 빈칸 문제 괜찮아. 바로 이 배경에 있어서의 이야기의 요약이니까 the longer. 자, 여기서 이제 무슨 구문이 나오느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 나온다. 더 비교급. 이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에서 앞에 있는 더 비교급이 바로 부사절이야. 그래서 내가 그것을 더 오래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the heavier. 그것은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 절대적인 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유리잔을 얼마나 오래 들고 있는지가 나에게 고통을 준다는 거지. 나에게 그 유리잔이 더 무겁게 느끼도록 만든다는 거야. 자, 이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얘기 들어간다. 자, 그 학급 학생들이 그들의 머리를 끄덕이는 가운데 동의를 하며 동의를 하며 끄덕이고 있는 가운데 그녀는 계속했습니다. Your stresses. 이 얘기 하고 싶은 거잖아. 바로 삶에서의 너의 스트레스는 뭐와 같다?
바로 이러한 물이 든 유리잔 한 컵과 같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지? 만약 네가 어제의 스트레스의 무게를 여전히 느끼고 있다면, 이 얘기는 그 어제의 스트레스를 그 오랫동안 붙잡고 있다면 그것은 뭐다? 그것은 강한 신호라는 거지. 해놓고 이거는 동격의 that이야. 동격의 that. 어떤 신호? It's time. 때라는 어떤 때. 그 유리잔을 내려놓아야 할 때라는 신호라는 거야. 그러면 그 유리잔을 내려놓는다는 거는 뭐지? 그 스트레스를 붙잡지 않고 스트레스를 내려놓는다는 거지. 그지? 자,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된다? 3번 Let go the stress. 너의 마음속에 있는 스트레스를 놔버려라. 바로 3번이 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답 찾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아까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이 단락은 변형 문제 뭐가 나올 수 있다고 했지? 빈칸 문제 괜찮다고 했다. 그래서 빈칸 문제 제일 추천한다고 하면 바로 이런 부분. The longer I hold it. 내가 그것을 더 오래 붙잡고 있으면 있을수록 그것이 더 무겁게 느껴진다는 거. 그지? 이 부분 괜찮고 아니면 이 부분도 괜찮아. 그것은 달려 있습니다. 어디에 달려 있어? How long I hold it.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그것을 붙들고 있는지에 달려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이런 문제 정도 나올 수는 있어. 유리컵의 절대적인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이런 거 어휘에 있어서는 이런 거 조금 조심해. 그 유리컵의 무게는 똑같다는 거, 다른 게 아니라는 거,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그 다음에 뭐 주제문에 해당하는 부분도 뭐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만약 빈칸에 나온다고 하면 오히려 배경에서 이야기했던 이 하늘색 이 부분이 빈칸 문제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끝으로 한번 어법, 어떤 어법 조금 조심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한번 쫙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raised 있지? 이거 동사인데 대표적인 타동사다. 자, 이거 자동사로 쓰면 안 되겠지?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뭐 보통 같이 매일 나오는 게 rise, rose. 그러니까 rise지. 여기서는 과거형이니까 rose가 되겠네. 자, 이런 부분 속지 말라는 거고. 그 다음에 while 나오잖아. while은 부사절이야, 부사절. 자, 그런데 이렇게 ing가 왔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부사절에서 주어 be동사 있지. 주어 be동사. 물론 이때 주어가 주절의 주어하고 같을 때, 바로 심리학 교수와 같을 때, 그때는 이렇게 주어 be동사를 생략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그 교수가 가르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능동의 ing가 오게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시험 문제 어떻게 되냐면 이 while 같은 경우를 during을 빡 내버린다는 거야. during도 뭐뭐 하는 동안이잖아. 근데 during은 뭐지? 전치사야, 전치사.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는 during이 오면 안 된다는 거야. 이거는 형용사구거든.
그러니까 그 주어 비동사가 생략된 현재 분사잖아. 그지? 자, 이걸 갖다가 이제 이거 동명사니까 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실제로 during 같은 경우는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오는 거고, 요거 보통 많이 묻는 문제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일단 이거는 명명동 관계사절이야. 목적격이니까 이렇게 생략을 했는데 이 how heavy 있잖아. How 의문문에서 이렇게 how는 자기가 수식하는 형용사나 부사를 앞으로 가지고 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걸 틀리게 낼 것 같으면 어떻게 되냐면 how heavily 이렇게 딱 낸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틀려. 왜 그런지 아니? 이 heavy가 원래 있는 자리가 어디였어? 바로 이거지. This glass of water is heavy 해서 비동사 뒤에 보어로 쓰이게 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형용사가 돼야 된다는 거지. 이걸 부사로 쓰게 되면 틀린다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doesn't matter. 자동사라는 거. 그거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는 거 잘 체크하고. 그 다음에 depends on 다음에 다시 how절이 나와 있어. how절. 내가 얼마나 그것을 오래 들고 있는지 명사절이 나와 있다는 것. 그리고 자, 여기 forcing 있지. 이거는 바로 분사구문을 묻는 거야. 분사구문. 자, 여기서는 이제 분사구문. 이 예를 들어서 심각한 고통을 야기한다. 자, 뭐 하면서 그것이 강요하면서 그것이 강요를 하는 거니까 능동에 ing가 오게 됐고 그리고 이 force 동사가 바로 이제 오형식을 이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 목적어 목적 보어 관계가 이루어졌고 그래서 이 보어 자리에는 뭐 사역도 아니고 지각도 아니고 하니까 당연히 to drop이 와야 된다는 거 그거 체크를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더 비교급, 더 비교급에서 예를 들어서 the longer I hold it, the heavier it feels to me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이게 원래 it feels heavy 이 형식에서 그 이 형식의 보어가 되는 heavy가 앞으로 나가면서 물론 이거는 더 비교급이니까 비교급이 오게 된 거야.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the more 위에 heavily 부사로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그러면 틀리게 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내지 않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 봤을 때. 자, 그리고 이거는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의외로 아이들이 초반에 많이 속는 것 중에 하나인데 여기 삶에 있어서의 너의 스트레스잖아. 여기서 stresses 복수지. 그래서 여기 이제 are이 온다는 거. 이거 왜 이거 애들이 틀리냐면 보통 이 앞에 life만 보고 이거 답이 is네? is라고 돼 있을 때 이거 맞다라고 생각하기 쉬워서 이렇게 속으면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리고 이 맨 마지막에 이 strong sign 다음에 이 that은 동격의 that, 동격의 보충절 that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뒤에는 어떻다? 완벽한 문장이 온다는 거다. 완벽한 문장이 온다는 거. 그 정도 정리해 놓는다면 뭐 어법 문제도 충분히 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문장은 원래 그 빈칸 문제와 어휘 문제가 가장 잘 나온다는 거 명심하면서 그리고 이 단락 전체 어떻게 되어 있었다? 먼저 배경 설정했다. 그 배경 설정을 바탕으로 주제를 이제 아래쪽에 던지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는 거 기억하지? 그걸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꼭 잡는 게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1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